무슨 준비를 하고 계십니까?
따라.
반대로 나오나? 어머님 칠순 축하할 준비를 어머님 집에서 어머님 보는 앞에서 <laughs> 하고 있습니다.
보는 앞에서 서프라이즈를. 자, 이래로 다.
내가 생각해도 엄마 없을 때 짠 해가지고 빨리 딱 해주고 들어왔어야 되네.
짜잔. 오늘 어머님 칠순이신데 영상을 안 찍으려고 했다가 형님들이 <laughs> 찍는 걸 원하시더라고요. <laughs> 아니 오히려 이렇게 축하해야 되는 날에 축하하는 거에 집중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은 안 찍기로 했었는데, 근데 또 추억 남기기는 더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이쁜 걸 많이 하니까 어, 어머님도 나중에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지금부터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응. 맞아, 맞아.
<laughs> 준비 과정을 거의 못 찍었습니다. 네, 오늘 뭐 선물 큰 거 드리는 건 없는데 저희가 편지를, 편지를 이렇게 써왔고, 오빠가 진짜 감동적인 편지를 두 페이지 양이 있는 편지를 썼고, 어, 나는 솔직히 그렇게 오빠만큼의 그런 내용은 못 썼지만 그래도 어머님에 대한 사랑을 <laughs> 다 표현했고 사진이랑 같이 드리려고 하고 용돈도 드리려고 이렇게 이쁜 봉투를 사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뭐 할 겁니까?
<laughs> 지금부터 무슨 가게였지?
드마리스인가? 음.
두마리스라는 데 가서 다 같이 모여서 점심 먹고 방금 준비한 어머님 집으로 가서 더 저렇게 축하드리고 그러려고 합니다.
음, 네.
고마워.
Excuse me?
오빠 최애들이야?
오이시소.
예.
오이시소.
아, 오시소, 오시소. <laughs> 우리는 룸을 잡았습니다. 우와.
음,
<laughs> 은우 씨, 몇 살이 되셨습니까?
네?
몇 살이 되셨습니까? 며칠 전에 생일이라고 들었는데요. 몇 살이세요?
만, 만일
만 일곱 살이요? 일곱 살이 된 소감은 어떻습니까? 딱히 할 말이 없습니까? 일곱 살이 돼서 갑자기 바뀐 건 없었습니까?
행운, 차에서 좋은 행운이 생긴
행, 행운이 생겼다고? 좋은데?
인터뷰예요?
아, 인터뷰하고
누구십니까? 안녕하세요. 누구십니까?
인생을 칠 년 사셨다고 하는
인생을 칠 년 하셨다는.
저기 봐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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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봐, 이쪽. 하나 하나 둘 셋.
나 내가 낼게. 올챙이가 차가운 물에 알을 낳을까요? 따, 따뜻한 물에 알을 낳을까요? 십, 구,
올챙이 나를 알 수 없어.
아. 할게 엄마. 아, 잠시만. 신데렐라의 신데렐라의 나, 난쟁이는 몇 명일까요? 백설공주 싫어. 신데렐라. 산타클로스가 무엇을 타고 다닐까요? 무엇을 타고 다닐까요? 오. 네,
제일 크게 말하고 있어.
야, 빨리 시, 시, 시작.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할머니 칠순 축하합니다.
같이
하나, 둘, 셋.
됐다. 자르죠. 네. 어차피 먹어야 돼요 그거.
축하합니다.
와, 아이고 힘들어.
왜?
망가지기 시작해.
맛있어. 국수, 국수.
안 그러면
맛있어?
아니, 맛있다.
응.
앙, 앙금, 앙금.
유튜브 다니는 거 있어? 유튜버야?
십이야.
디즈니 버전인 거
말하면서 가야지, 말하면서.
앙금. 앙금이 최고.
야, 지석이 글씨가 이렇게 잘 썼나?
어디 어디? 아니 못 썼는데? 이수지고 겨우.
이거는 눈물이 나서 못 읽겠다.
너무 오랜만이라 어색하기도 하지만 진심을 담은 속마음을 전합니다. 우리들이 어릴 적 여유 있지 않은 환경 속에서.
되게 아깝다고.
근데 애들 많이 움직이고.
제일 높게 튀는 것 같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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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디 갔냐고.
음. 집에 왔습니다.
아, 그래.
<laughs> 어떡해. 오늘 아주 재밌게 행복하게 어머님 칠순을 축하하면서 <laughs> 아이고 우리 애가 너무 흥분했다.
네. 네. <laughs> 네. 진정해, 룰루. 진정해. 진정해.
좋은 시간을 보내고 왔습니다.
음.
<laughs> 다음 달에 유월에 그 칠순 축하로 가는 여행이 기다리고 있어서 어 대만 여행 그것도 어 맞아, 그때 프레젠테이션 영상도 올렸죠?
대만 여행 가죠? 저희가 프레젠테이션 했던.
여기 확인해 보세요. <laughs> 그것도 갈 거라서 또 다음 편도 기대하셔도 됩니다. <laughs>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이거 처음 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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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팬티.
아, 저 개인 프라이버시.
<laughs>